새로운 아틀란티스의 명예 높은 솔로몬 학술 회원들이 이곳에 온다면 그들의 화려한 외양 때문에 그들도 이제 노예나 죄인으로 여겼겠죠. 생체적 쾌락이나 소유욕, 사냥과 같은 유혈 욕망은 존엄한 인간에게 어울리지 않는 가짜 쾌락이다. 제도를 뜯어 고치기보다 그 뿌리에 자리 잡고 있는 사악한 욕심, 그것을 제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맘 챌린지 카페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2.5단계로 격상하면서 하루 종일 아들과 붙어 있어서 이렇게 밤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영상의 질이 그다지 좋지 못한 점과 또 저의 후줄근한 모습에 먼저 사과를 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제게는 이 시간이 몰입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자유시간이어서 참 좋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토머스 모어의 유토피아인데요. 지난번에 프랜시스 베이컨의 새로운 아틀란티스 소개해드리면서 대조적인 유토피아의 모습을 비교해 볼 만한 책이라고 말씀드렸죠. 화려하고 풍요로운 외면에 집중되어 있는 아틀란티스와 다르게 모어의 유토피아는 내면의 풍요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대략의 줄거리를 말씀드릴게요. 토머스 모어가 라파엘이라는 여행가를 만나서 그가 여행했던 유토피아라는 왕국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그런 설정이에요. 그가 다녀온 외딴섬 유토피아는 한마디로 사유재산이 존재하지 않는 공동생산과 공동분배 사회입니다. 화폐도 없고요. 누구든지 무엇이든 필요할 때마다 마을의 공동창고에 가서 가져다 쓰면 돼요. 누구도 결핍에 대한 두려움 없이 가난뱅이나 거지가 존재하지 않는 사회입니다. 라파엘이 말해요. 무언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모든 사람들이 부자입니다. 마음의 평화, 근심 걱정으로부터 자유보다 더 큰 재산이 어디 있다는 말입니까? 이런 얘기를 들으면 참 꿈만 같지만 현실적으로 재화가 부족하지 않을까? 내 소유가 아니니까 일도 열심히 하지 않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의문이 떠오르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사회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노동에 참여합니다. 그것도 무리하지 않고 딱 하루에 6시간만 일하죠. 소설 밖에 영국의 현실 사회에서는 전체 인구의 절반만이 노동을 했죠. 나머지 절반은 귀족, 종교 지도자, 지주, 여자. 이들은 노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많은 시간을 무리하게 일해서 전체 생산량을 채워야만 했던 거죠.
하지만 이 유토피아에서는 모든 사람이 일하기 때문에 오히려 생산량이 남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노동 외의 여가 시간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집에서 빈둥대거나 방탕한 유흥을 즐기지 않고 퇴근 후에는 문화센터로 가서 자기 개발을 위한 맞춤 교육을 받는 사회입니다. 이러한 질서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중요한 목표는 정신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그것이 이들의 행복한 삶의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재미있는 부분이 이곳에서는 금, 은과 같은 귀금속을 그 가치를 아주 낮게 평가하거든요. 그래서 반짝이는 귀금속들은 걸음마 단계 어린아이들이 놀라고 장난감으로 줘버리고, 어린아이들도 어느 정도 철이 들고 크면은 너무 이것을 유치한 장난감이라고 치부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스스로 버리게 된다고 해요. 이 귀금속을 어떻게 사용하냐? 죄인과 노예를 억류하기 위한 사슬과 족쇄로 사용합니다. 귀금속에 대한 아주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 사회죠. 그래서 죄인들에게 금귀고리, 금목걸이, 금반지, 금관을 씌워서 그들의 신분을 누구나 알 수 있게 한 거죠. 한 번은 외교사절이 유토피아에 와서 한껏 자신들을 과시하기 위해서 아주 사치스럽게 치장을 하고 위풍당당하게 유토피아를 방문합니다. 그런데 유토피아 사람들이 그 중에서 가장 수수한 사람에게만 악수를 청하고 금으로 치장한 사람들은 틀림없이 노예들이구나 라고 오해해서 눈길 한번 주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세상에나 저 어른아이 좀 보세요. 저 나이에 저런 보석을 달고 다니다니. 저 금사슬은 너무 약해서 노예들이 쉽게 끊어버릴걸 하고 비웃습니다. 이렇게 유토피아인들은 화려한 겉모습이 그 사람의 됨됨이를 대변해주거나 수수한 사람보다 훌륭하다고 평가하는 것은 아주 가당치 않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아마 프랜시스 베이컨이 상상해낸 새로운 아틀란티스의 명예 높은 솔로몬 학술 회원들이 이곳에 온다면 그들의 화려한 외양 때문에 그들도 이제 노예나 죄인으로 여겼겠죠. 그렇다고 유토피아인들이 모두 금욕주의자냐? 그렇진 않아요. 이들도 행복과 쾌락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조금 성격이 다른 쾌락인 거죠. 이들은 쾌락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는데요. 먼저는 정신적 쾌락, 그리고 육체적 쾌락입니다. 정신적 쾌락은 진리에 대한 명상에서 얻는 만족감, 그리고 지난 인생에 대한 추억과 앞으로 펼쳐질 인생에 대한 어떤 희망, 이런 것들이 정신적 쾌락이고요. 둘째로 육체적 쾌락은 또다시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먼저는 생체적 쾌락, 기본적인 사람의 욕구죠. 섭취와 배설, 성적 교섭, 아주 노골적이고 확실하게 쾌락을 취하는 방식이죠.
또 다른 육체적 쾌락은 모든 쾌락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데요. 평온하고 규칙적인 신체작용, 즉 질병이 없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생체적 쾌락이나 소유욕, 사냥과 같은 유혈 욕망은 존엄한 인간에게 어울리지 않는 가짜 쾌락이다 라고 생각해서 좀 더 고질적인 쾌락을 추구합니다. 이런 유토피아의 모습은 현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독자들에게 비판과 또 거부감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모두에게 똑같은 옷과 음식, 집, 교육, 의료, 그것들을 제공하는 복지국가로서는 꽤 공평해 보이지만 그 결과 개개인의 소확행은 사라지잖아요. 예를 들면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옷을 입고 다니는 것. 2년마다 한 번씩 바꿔주긴 해요. 또 자기 나라인데도 허가가 없으면 여행할 수 없는 부분도 참 숨막히죠. 이런 유토피아의 상황이 논리적으로 발전된 모습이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 조지 오웰의 1984, 세계 3대 SF 디스토피아 소설 중에 하나인데요. 조만간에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토머스 모어가 이런 발상을 한 것은 당시에 절대 왕정이라는 시대적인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당시 영국은 소수의 귀족들만이 부를 향유하고 수많은 사람들은 굶어 죽거나 단지 음식을 조금 훔쳤다는 이유로 교수형에 처해지는 모순이 가득한 사회였습니다. 절도범을 교수형에 처하는 이 가혹한 조치에 대해서 주인공 라파엘은 이런 이야기를 해요. 무시무시한 형벌을 가하는 대신 어떤 식으로든 모든 사람들에게 먹고 살 방편을 마련해주고, 그래서 어느 누구도 끔찍한 빈곤 때문에 부득이하게 도둑이 됐다가 결국 시체가 돼버리지 않게 하는 일이 훨씬 더 적절한 방법일 것입니다. 라고 비판합니다. 토머스 모어가 당시 사회의 부정의를 철폐하기 위해서 엄격하고 통제적인 사회를 구상한 것 같아요. 하지만 모어가 진짜로 개혁하고자 했던 것은 사회적인 제도가 아니라 개인의 정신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물질 중심적인 사회보다 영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사회, 어떤 제도를 뜯어 고치기보다 그 뿌리에 자리 잡고 있는 사악한 욕심, 그것을 제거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 그의 생각이었어요. 이 토머스 모어의 삶을 살펴보면 종교적 신앙심으로 아주 청빈한 생활을 했고요. 당시 최초의 평민 출신의 대법관이 되어서 공정한 재판관으로도 존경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안타깝게도 헨리 8세의 의견을 반대했다는 이유로 참수형에 처해지는데요. 그의 친구 에라스무스는 그에 대해서 눈보다도 순결한 영혼을 가진 자였다라고 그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끝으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토머스 모어의 공산주의적인 그런 유토피아든 프랜시스 베이컨의 과학적 유토피아든 어떤 유토피아가 맞다 그르다 평가하기 전에 현실의 모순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냉철한 사고, 그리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궁리할 수 있는 따뜻한 마음, 이 두 가지는 우리가 어떤 모습의 유토피아를 그리든 간에 우리에게 여전히 필요한 재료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서가산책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